사도행전 육 장 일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도 있으실까요? 분명히 나는 좋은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자꾸 오해를 사게 되는 일 말입니다. 나는 돕고 싶어서 한 일인데 자꾸 서운하다라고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물론 가정 안에서도 이런 일들은 종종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제가 교회 일 열심히 하겠다고 정말 열심히 움직였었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한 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왜 저한테는 안 시키세요? 왜 저한테는 이거 하라고 얘기 안 하세요? 저는 왜 안 찾으세요? 라고 서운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 말 듣는 순간에 마음이 철렁 내려앉더라고요. 여러분, 좋은 일을 생각해가지고 교회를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함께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들으니까 저도 마음이 쿵 내려앉더라고요. 여러분, 어떤 일이든 무엇을 하든 여러분 죄송해요. 갈등 없이 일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모두의 마음을 흡족하게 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누군가는 그 일이 마음에 안 들어요. 방법도 하는 행위도 다 마음에 안 들어요. 또 누군가는 마음에 질투심이 생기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모두가 한 사람의 마음처럼 똘똘 뭉치기는 이거는 정말 어렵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신기한 일이지 않습니까? 좋은 일을 하고 있다니까요. 그런데 오해가 생겨요. 분명히 나는 좋은 마음, 아니요, 사랑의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사랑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불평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성경 안에서 진리를 찾아보면 꼭 그것이 불행한 일, 나쁜 일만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갈등이 일어날 때 있잖아요. 오히려 그 갈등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 갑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요, 갈등을 통하여 새롭게 하나님께서 빚어가시는 거죠. 오늘 본문 속에 초대교회가 그런 거예요. 교회가요, 막 성장하고 있어요. 성도들이요, 날마다 날마다 교회에 문정성, 사람들이 밀려오고 있어요. 교회는 부흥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발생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바로 오늘 읽어보면 구제의 문제거든요.
이런 문제예요. 누구는 챙겨줬고 누구는 안 챙겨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불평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교회는요, 일순간 쫙 갈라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고 계셨는데요. 첫 번째로 사도들은 여기서 불평, 저기서 불만, 이건 내 마음에 안 들고 이거는 내가 원치 않고 이런 일들이 있었을 때 사도는 그 불평에 휘말리지 않아요. 그리고 오직 기도하고 말씀에 충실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충만했던 일곱 집사를 세우게 되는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될까요? 교회는 지금 갈등이 있어요. 교회는 막 부흥하고 있는데 서로 마음이 맞지 않아요. 서로 서로 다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그 일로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졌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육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불평이 있었어요. 근데 그 불평이 오히려 교회의 질서를 만들었어요. 질서가 됐다고요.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나 그 문제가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그 문제를 통하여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기회가 문제, 문제로 인해서 문제로 끝난 게 아니라 은혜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을까요? 너무 궁금하죠? 우리 본문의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사도행전 육 장의 말씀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 이때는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고 있을 때라 그 시기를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는 어려운 일을 겪고 있는 게 아니에요. 교회의 숫자가 줄고 있는 게 아닙니다. 날마다 날마다 더해졌어요. 교회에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병든 자가 일어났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자신의 재산을 팔고 서로 나누면서 이해하면서 사랑하면서 은혜가 풍성했을 때입니다. 근데 언제나 성장할 때 문제가 따르는 거예요. 무엇이죠? 하나님은 교회를 성장시킬 때, 교회를 완성시키실 때 사단, 마귀는 그러면 가만히 있느냐? 가만히 있느냐? 가만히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를 위해서 헌신하겠다, 내가 주를 위해서 살아보겠다라는 그런 결단의 마음이 막 올라올 때 사단은 어떻게 해요? 아이, 그럴 필요 없어. 아이, 이미 충분히 했어. 아이, 그럴 필요 없다니까. 속삭이는 거예요. 그 한 번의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은 놀랍게 우리의 인생을 받으시는데 그 한 번의 기회를 사단은요, 한순간에 불평과 원망으로 바꿔놓는 거예요.
여러분 일 절의 말씀을 볼까요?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이 중요해서 그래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 안에서 이런 말이 생깁니다. 자, 누구는 챙겨줘요? 목사님 누구는 챙겨주고 누구는 안 챙겨줘요. 어느 집사님은 누구는 챙겨주고 나는 안 챙겨줘요. 이런 이야기가 매일매일 들려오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현실이에요. 우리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고 부흥하는 교회들의 많은 일들이 여기서 일어나요. 왜요? 교회는 커져가요. 교회가 커져가면 어떻게 해요? 직분자들이 늘어납니다. 교회 일꾼들이 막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러면 더 교회가 성장하고 더 기쁜 일들만 일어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그만큼 사랑도 커집니다. 그렇죠? 근데 동시에 오해가 일어날 가능성도 더 높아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이 깊어지면 더 깊어질수록 어떻게 되죠? 상처도 더 깊어져요. 이게 공동체의 특징입니다. 중요한 거는요, 사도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루었는가? 그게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 그들은 불평에 휘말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사도들은 누구의 편을 드는 대신에 하나님 편에 섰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우리 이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입니다. 시작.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고. 여기서 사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 그래요? 그럼 불평이 있어요? 나 안 해. 나 다 안 합니다. 여러분 알아서 하십시오. 이런 게 아니에요. 사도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렇습니까? 그럼 나는 말씀을, 나는 기도에 집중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가 삼 절의 말씀을 이어가는 거예요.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아멘. 얼마나 지혜로운 결정을 합니까? 중요한 거예요. 사도들은 문제가 일어나요. 그 문제를 덮어놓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문제를 가지고 사명의 문제로 전환시켜버렸어요. 즉, 사역의 분단, 교회의 질서를 세워 나갔던 겁니다. 이게 바로 교회가 하나님이 부흥시키는 원리인 거예요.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자꾸 회피하려고 해요. 아, 내가 뭐 참지, 내가 뭐 이해해보지. 거기서 그냥 내가 이 일을 해결한다, 내가 참는다로 멈추는 거예요. 근데 사도들은 이 문제를 그냥 회피하는 것으로 넘기지 않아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질서를 세우게 됩니다.
그때 교회는 무너지는 게 아니라 더 견고하게 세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는데 칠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하면 얼마나 놀라워요. 여러분, 문제가 없었다는 게 아니에요. 문제가 있었어요. 그 문제가 오히려 어떻게 해요? 교회를 성장시키고 있었단 말입니다. 복음의 확장을 가지고 왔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일 절에 다시 한번 보세요. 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많아졌다고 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주님을 따르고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내 삶을 하나님께 던집니다라고 했던 고백하는 그러한 제자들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 문제가 터져 나오는 거예요. 참 묘하죠? 하나님이 복 주시는 시기, 여러분의 가정에 복 주실 거예요. 어떤 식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의 가정에 막 복을 줘요. 근데 하필이면 어떻게 해요? 그때 마귀가 틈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래요. 은혜 받을 만한 때가 있어요. 지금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고 계세요. 우리는 덜덜 떨지 않아요. 외롭지 않아요. 그렇게 두렵지도 않아요. 은혜의 때예요. 그때 말도 안 되는 트집으로 여러분의 삶을 어지럽히는 게 사단이에요. 분명 나는 짜증낼 필요가 없어요. 두려워할 필요도 없어요. 걱정할 게 없어요. 근데 우리의 가정은 점점 말을 잃어요. 서로의 관심을 잃어요. 이해하지 못해요. 원망과 불평이 담겨 있어요. 사단이 일하는 것은 너무 강력하게 우리의 삶을 완전히 분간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를 농락하진 않아요. 자연스럽게, 그럴만하게 사소한 것부터 바라볼 수 없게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가 많아져요. 교회는 부흥해요. 여러분 가정에 평안이 있어요. 재정적인 문제가 드디어 해결이 됐어요. 어떤 문제가 하나씩 해결되고 내 마음에, 내 삶에 평안이 찾아왔어요. 그때 문제가 터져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바깥에서 무언가 예배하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는 것 너무 중요한데 가장 뼈아픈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인 거예요. 내부에서 문제가 터져나오는 게 가장 뼈아픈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두 그룹이 존재하는데 하나는 히브리파 유대인들이에요. 또 다른 하나는 헬라파 유대인이에요. 히브리파 이 사람들은요, 예루살렘 출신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사용했던 전통 아람어를 사용했습니다.
전통적인 신앙 안에서 그들은 자라났던 사람들이에요. 그에 반해 헬라파 이 지역에서 자라고 난 이 헬라 문화권에서 있었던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이 흩어졌던 유대인들은요, 분명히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살았던 문화가 달랐어요. 언어도 달랐어요. 생각하는 것들이 달랐다는 거예요. 뭡니까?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헬라파 사람들이 말합니다. 우리 쪽 과부들이 매일 구제하는 일에 빠져 있어요. 그러면서 말하면서 이러는 거예요. 왜 그 사람들만 챙겨주고 우리는 빼놓냐? 나도 똑같은 성도 아니냐? 왜 차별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문제를 구제의 문제, 음식의 문제로만 다뤄서는 안 돼요. 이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소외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그룹에서 우리는 소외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에 상처가 담겨 있는 거예요. 분명 교회는 성장하고 있어요. 교회는 문제가 없어 보여요. 근데 서로의 마음이 서서히 갈라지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초대교회는 매일같이 모여서 하나님께 찾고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떡을 떼며 서로 교제하는 일이 멈춰지지 않았어요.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는 눈물로, 누군가는 서운함으로 동일하게 드려지는 예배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깨달음이 있어요. 성장의 순간은 언제나 시험의 순간입니다. 사람이 많아지고 일이 많아지고 그러면 불평이 따라옵니다. 불평이 생기면 어떻게 되죠? 결국은 분열의 위협이 따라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셔야 돼요. 사람이 하는 일은 위기예요. 사람이 하는 일은요, 불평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문제를, 위기를 그냥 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위기 속에서 교회의 질서를 세워나가십니다. 예수님의 사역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따라가면 돼요. 사람들이 예수님께 막 몰려와요. 그러니까 야, 예수님 유명하네. 자, 그러니까 이 제자들 사이에서도 시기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서로 경쟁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들이 뭐라고 해요? 네가 크냐, 내가 크냐, 내가 더 크다, 네가 더 크다 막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큰 자가 있느냐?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어라. 여러분, 크고자 하십니까? 대접받고 싶으세요? 인정받고 싶으세요? 섬기세요. 주님의 말씀이에요. 크고자 하면 섬기는 자가 되어요. 하, 섬기는 사람은 매일 섬기는 것 같아요. 왜 나만 섬겨요? 이런 분 계시잖아요. 여러분, 큰 자.
여러분, 큰 자예요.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휴, 뭐 저렇게까지 섬기나. 근데 주님께서 봤을 때 큰 자다. 너무도 귀한 자다. 여러분, 교회의 위기는, 죄송해요, 섬김의 기회입니다. 교회가 위기에 찾아왔을 때 내가 섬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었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곧 성숙의 출발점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불평을 통해서 새로운 질서를 세워나가는 거예요. 그 질서를 통해 복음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자, 이제 사도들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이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 절입니다. 시작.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고. 사도들은요, 원망 불평하는 것에 같이 휩쓸려 떠내려가지 않아요. 여러분, 사도들은요, 지금 누가 잘못했는가? 누가 더 실수했는가? 이걸 따지지 않아요. 모든 문제의 원인을 그 사람이 잘못했어. 그 사람의 문제가 있어. 그것에 찾지 않고 모든 방향을 가지고 누구에게 나가요? 하나님께 나가요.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요. 하나님께 모든 방향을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야기하죠. 지금 막 왈가불가 막 싸우고 있고 다툼이 일어나고 이거 어떻게 합니까? 막 난리가 난 상황에서 그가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두고, 여러분, 이 제쳐놓고 라고 하는 헬라어 원문의 뜻을 보니까 밀어두다, 우선순위에서 내려놓다라고 하는 뜻인 거예요. 사도들의 고백은 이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도와주고 나누는 거 너무 귀한 일입니다. 근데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 우리가 말씀으로 서야 되는 것, 그것을 위하여 섬기는 것이 아닙니까? 섬기기 위하여 말씀을 보고 주를 위해서 봉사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요, 너무 바빠서 기도 안 해요. 너무 분주해서 성경 읽을 시간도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요, 우리의 삶은 뭔가 막 분주해요. 그런데 자꾸 내 삶에 활력이 없어져요. 힘이 없어져요. 능력이 없어져요. 사도들은 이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 절의 말씀을 선언하게 되는 거죠. 사 절입니다. 시작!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니라. 아멘. 여러분, 이게 바로 교회의 중심인 거예요. 기도와 말씀이 흔들리면 교회는 건강한 것처럼 보여요. 교회는 문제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이미 속이 무너져 내린 거예요. 기초가 무너져 내린 거예요. 하지만 기도하고 말씀으로 다져지고 세워졌다라고 한다면 그 교회가 아무리 크지 않고 작은 교회라도, 시골의 조그마한 교회라도 영적으로는 믿음의 영웅들이 세워져 있는 교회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런 장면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사도들이 회중 앞에서 조용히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해야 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서로 이 귀한 시간에, 주님을 예배하는 이 시간에 서로 탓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기도합시다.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읍시다. 그리고 말씀으로 다시금 세워집시다. 여러분, 이 기도와 이 말씀의 선언, 저들의 마음에는 원망과 불평은 사람, 누가 잘못했나, 더 실수했나, 이것이 내려놔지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돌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문제는 결국 사람의 문제같이 보여도 그 해결의 열쇠는 오직 주님밖에 없어요. 주님께 그 영적인 자리를 내어드려야 돼요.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셔야 돼요. 말씀을 기뻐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자리만 회복되면 교회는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의 교회는요, 문제가 생기면 생길수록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 생기면 사람을 찾잖아요. 자기와 말이 통하는 사람, 내 이야기를 들어줄 것 같은 사람을 찾아가잖아요. 그런데 초대교회는 어, 저 사람은 내 말 들어줄 것 같은데, 내 말에 힘을 실어줄 것 같은데, 서로 원망과 불평에 마음을 크게 세우는 자들이 아니라 문제를 가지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말씀을 더 견고하게 붙잡았다는 거예요. 그 결과 교회는 아름답게 세워져 갑니다. 교회는 날로 날로 부흥하는 그 일을 멈추지 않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 절의 말씀인데요. 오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우리가 교회 안에 문제를 발견하고 그 문제가 곪아서 결국 터지게 될 때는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방법이 없습니다. 사람의 방법은 이미 끝난 거예요. 돌이킬 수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그 문제가 교회 안에 있었단 말입니다. 근데 오 절에 보니까 온 무리가 이 말을 듣고 기뻐했다는 거예요. 아니, 기뻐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기뻐해요? 지금 사람의 선을 넘었다니까요. 서로 불신의 마음이 너무 커져 버렸어요. 근데 사도들이 당신이 잘했다, 당신이 더 실수했다, 이 말을 그치고 오직 기도합시다, 말씀으로 섭시다, 이 말을 했더니 아, 목사님 내 편 안 들어주시네. 이러한 서운함이 아니라 이 말을 듣고 모든 성도가 기뻐했다는 거예요. 기뻐했다는 거예요. 원망이 불평이 사라지고 기뻐함이 저들을 감쌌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세우게 되는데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데마나와 그리고 안디옥 사람 니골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나열한 이 사람들의 이름의 공통점이 있으니 무엇일까요? 성경을 좀 공부하신 분들은 이 진리를 좀 깨닫게 되는데, 이 사람들은 다 헬라파식의 이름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디서부터 문제가 시작됐죠? 헬라파 유대인들이 원망과 불평을 시작했잖아요. 근데 누구를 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불평을 제기했던 헬라파 유대인들 가운데 서서 그들을 돕는 일꾼들이 세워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야, 얼마나 진리예요. 우리 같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 사람들을 잘라냅시다. 저 사람들이 없으면 문제가 해결된다니까요. 당신들이 더 실수했어. 당신들이 더 문제가 있는 거야. 당신들의 문제야. 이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오히려 문제의 대상이 되었던 헬라파 유대인들 가운데서 영적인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문제를 외면하지 않고 그 문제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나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문제의 그 중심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가십니다. 그리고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도들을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할렐루야. 사람이 단순히 누구에게 임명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 속한 일입니다. 모든 공동체가 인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영적인 행위가 임해진 겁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서 이 일곱은 능력 있는 사람, 지혜가 넘치는 사람, 뭔가 일을 해도 할 만한 사람, 그런 사람 세운 게 아닙니다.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 세웠다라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어, 일을 좀 잘할 것 같은데 그런 사람 세운 게 아니라 하나님과 깊이 관계하는 사람, 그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스데반 보세요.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와 권능이 가득했던 사람. 빌립 역시 복음을 전하러 사마리아 가서 큰 부흥을 일으켰던 사람. 그들이 바로 교회의 초석이 됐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결정이 교회의 방향을 완전히 바꿨어요.
그리고 칠 절의 말씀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칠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정말 놀라운 결과예요. 분명히 불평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 결과는 복음이 폭발적으로 확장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로 보였던 그 일이 오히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도약판으로 만들어 버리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섭리예요. 사람의 눈에는요, 끝난 것 같아요. 지금 돌이킬 수 없는 위기처럼 보여요. 근데 하나님 그 위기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그렇게 세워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교회의 질서를 세우기 위하여 세워진 하나님의 종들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문을 활짝 열어놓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보니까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 꼭 붙잡아야 할 것 하나 있어요. 원망과 불평이 있을 때 섬겨야 되는 거예요. 섬길 때 복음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섬김이 바로 복음의 통로인 거예요. 섬김이 교회의 질서예요. 하나님은 그 교회를 통하여 여러분의 가정을 변화시키고 이 봉강, 이 외서면을 변화시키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할까요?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초대교회의 한 단면을 보았습니다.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해요. 교회는 막 부흥하고 있어요. 근데 그때 문제가 있었어요. 교회가 성장할 때. 그때 불평이 있었어요. 서로 서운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위기 속에서 오히려 새로운 길을 준비해 놓고 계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그 일로 말미암아 교회는 분열된 게 아니라 교회는 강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더 반석 위에 세움받았습니다. 분명히 사람의 문제로 시작을 했는데 하나님의 문제로 바꿔놓으셨어요. 이런 말 한마디가 공동체를 세우고 있나요? 말 한마디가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있나요? 하나님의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일꾼으로 여러분 정말 서고 계신가요? 하나님은요, 나 여기 있습니다. 내가 대접받아야 됩니다. 이런 사람 아니에요. 섬길 자, 그 한 사람 찾고 계세요. 화려한 재능보다 조용한 헌신을 원하고 계세요. 눈에 띄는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무릎 꿇는 자리를 찾고 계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 여러분 가정 안에서 왜 나만, <laughs> 왜 나만 희생하나요? 여러분, 이런 마음이 있지 않을까요? 주님 말씀하시죠. 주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바로 너 때문에 교회가 산다. 바로 너 때문에 너의 가정은 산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마음의 방향을 주님께로 바꿔놓읍시다. 내가 주님의 일꾼 되겠습니다. 불평이 아니라 섬김으로, 감정이 아니라 기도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시선을 맡기겠습니다. 그런 믿음이, 그런 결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